모두 주변을 살피며 움직이도록.
어느 걸 써볼까?
뭘 강화된 힘을.
움직여보지. 내가 나서지.
오지마.
끝장을 내주지.
준비된 내게 힘을 빌려줘. 뭘 어디 끝없는 고통.
저 자식 진심인가 본데?
준비돼 끝나지 않았어. 뭘 한 강화된 힘을. 준비됐어.
이런 게 필요했지.
뭘 괜찮아. 전부 삼켜버려. 준비됐어. 터뜨려주지.
움직여보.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어딜 불태워줄까?
내가 나서지. 헛!
뭘 하면 끝나지 않았어. 준비됐어.
오지마. 끝장을 내주지. 자, 너희에게 승리를 안겨주마.
굉장한 공격이었어요. 이대로 밀어붙여보죠.
뭘 하면 어디 강화된 힘을 끝나지 않았어. 준비됐어. 강화된 힘. 괜찮아. 전부 삼켜버려.
움직여보지. 오지마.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끝장을 내주지.
뭘 한 어디
내가 움직여보지. 오지마. 끝장을 내주지. 자, 너희에게 승리를 안겨주마. 끝장을 내주지. 끝장을 내주지.
준비돼 끝나지 않아. 강화된 힘을 끝나지 않았어. 괜찮아. 전부 삼켜버려.
내가 나서지. 모두 어깨를 펴라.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자, 너희에게 승리를 안겨주마.
뭘 하면
제대로 싸워볼까? 그래. 어디 실컷 날 뛰어보자고. 이것이 마지막이다. 움직여보지. 어주마. 끝장을 내주지. 끝장을 내주지. 자, 너희에게 승리를 안겨주마. 끝장을 내주지. 끝장을 내주지.
준비된 강화된 힘을 끝나지 않았어. 강화된 힘을.
내가 나서지. 하!
뭘 하면 괜찮아. 전부 삼켜버려.
움직여보지. 어주마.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자, 너희에게 승리를 안겨주마. 끝장을 내주지. 끝장을 내주지. 끝장을 내주지.
준비됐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뭘 하면 당장 터뜨려주지.
내가 나서지. 어주마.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자, 너희에게 승리를 안겨주마. 끝장을 내주지. 끝장을 내주지.
준비된 강화된 힘을 끝나지 않았어.
움직여보지.
뭘 하면 되지?
예열은 끝.
준비됐어. 강화된 힘을. 뭘 하면 준비 괜찮아. 전부 삼켜버려.
내가 나서지. 쓸어주마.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자, 너희에게 승리를 안겨주마. 끝장을 내주지. 끝장을 내주지. 끝장을 내주지. 자, 너희에게 승리를 안겨주마. 끝장을 내주지.
뭘 하면 끝나지 않았어. 당장 터뜨려주지.
움직여보지.
어딜 불태워줄까? 파이어!
괜찮아.
전부 삼켜버려. 준비됐어. 강화된 힘을 뭘 끝나지 않았어. 당장 터뜨려주지.
내가 나서지. 어주마. 끝장을 내주지. 끝장을 내주지. 자, 너희에게 승리를 안겨주마. 끝장을 내주지. 끝장을 내주지. 움직여보지.
준비된 강화된 힘을 아직 모자라.
내가 나서지.
뭘 하면 돼? 괜찮아. 전부 삼켜버려.
움직여보. 모두 어깨를 펴라. 내가 나서지. 전부 쓸어주마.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자, 너희에게 승리를 안겨주마. 끝장을 내주지.
준비돼 끝나지 않았어. 뭘 한 당장 강화된 힘을 보여주.
자, 움직여보지. 어주마.